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 바닷가는 태안의 채석포라는 바닷가입니다. 안흥 아시죠? 유명한 곳, 꽃게가 많이 자란다는 안흥 바닷가에서 가다 보면 한 십 분 전에 있는 채석포라는 곳인데요. 이렇게 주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배들이 조금 있고요. 지금 안 그래도 요즘 칠월달 내내 비가 계속 와서 타 지역은 뭐 부산부터 해서 서울 근교까지 침수가 일어나고 있는데, 여기 지금 태안 쪽, 서해안 쪽에 특별하게 뭐 비 피해는 없는 것 같고요. 또한 바다를 끼고 있어서 그런지 특별한 침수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저 멀리 어르신께서 지금 낚시하러 들어가시는 게 보이고요. 굉장히, 어, 많이는 안 알려졌지만 굉장히 예쁜 바다입니다. 어, 저 멀리 보이는 그 바닷가에 붙은 인근 섬이라고 해야 될까요? 일단 섬 하나가 있는데 사람들이 저쪽에서 평상시 낚시를 많이 하고요. 오늘은 날씨가 그 너무 흐려서 전체적으로 그 모습들이 주변이 간간히 보이질 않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예쁜 곳입니다. 추천해드리고 싶은 바닷가고요. 근처에 이게 밑에를 보시면 테트라포트가 있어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바닷가입니다. 쭉 둘러보세요. 날씨가 조금 더 좋았다면 소개를 시켜드렸을 텐데, 네, 이쪽 봤던 쪽이고요. 저쪽에 보시면 입구 쪽에 역시 그 위판장하고 지금 이쪽 보이는 쪽 이 건물 있죠? 이 건물이 위판장이고요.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쪽에 횟집들이 좀 모여 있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오시면 회를 조금 드실 수가 있고요. 뭐 우럭이든 광어든 갖가지 어, 회를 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둘러보세요. 날씨가 조금 더 좋았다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추천하는 강추 지역입니다. 아, 한, 한 가지 더 볼까요? 저 멀리에 지금 갈매기 있는 거 보이세요? 여기 갈매기. <laughs> 누가 보면 조형물인 줄 알 겁니다. 조형물 아니고요. 갈매기 맞습니다.
네. 저 멀리에도 있고요. 정말 아름다운 바닷가입니다. 날씨만 조금 더 좋았다면요. 네, 다음 장소 또 나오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태안 근흥에 있는 채석포입니다. 태안 근흥 채석포입니다. 여기가 태안 채석포인데 지금이 꽃게, 그 꽃게 어획이 금지된 그 시기네요. 지금 보니까 어, 포획 금지 기간 체장이 있네요. 여기 보시면 해삼은 칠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고요. 꽃게는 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 금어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배들이 있네요. 네. 해산물 먹는 거는 또 상관은 없고요. 와, 순식간에 비가 오면서 안개가 다 걷혀버렸습니다. 제가 가려고 지금 하는 그 상황에 안개가 바로 걷혀가지고 지금 금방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. 보세요. 와, 이 짧은 순간에 이렇게 안개가 걷히면서 주변이 맑게 잘 보이네요. 채석포라는 바닷가입니다. 채석포. 저기 낚시하러 가시는 분들이 계시네요. 저 멀리 섬도 보이고요.